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또 모든 것을 듣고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굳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필요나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도 그렇고 신약시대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드리는 예배도 보시고 알고 계시고 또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라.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곳에 가서 예배를 유월절과 칠칠절과 또 장막절을 지키라라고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개인의 삶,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예배 공동체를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서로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받았던 복이 무엇인가 서로 그 복을 나누면서 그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년 일 년에 어떤 복을 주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는지 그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기에 예배의 중요한 요인, 요, 의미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예배는 개개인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동시에 예배는 그 공동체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 모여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함께 모여 우리에게 복 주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곧 이스라엘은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도 구체적으로 또 정확하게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전체적인 내용은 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은 지방 법원에 대한 말씀이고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은 중앙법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방법원, 로컬 이렇게 코트나 그 다음에 federal court에 대한 말씀으로 나누어지는 겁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적용되는 말씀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재판에 대해서 세 가지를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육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어, 재판을 굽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은 사실관계를 왜곡하거나 사실을 어그러지게 함으로써 재판을 공정하게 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두 번째로 외모로 재판을 판단하지 말라는 이 말은 어, 재판받는 사람이 힘이 있고 힘이 없고 어, 사회적 영향력이 있고 없고 나아가서 나와의 친분 관계와 상관없이 공정하게 공평하게 판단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뇌물을 받음으로 재판을 왜곡하는 것을 금지하십니다. 뇌물은 아무리 의인이고 아무리 온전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눈을, 마음의 눈을 어둡게 만들기 때문에 뇌물을 받지 말라. 지방법원에 대한 말씀이 나온 이후에 십칠 장부터는 중앙법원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지방법원에서 처리하기 어려운 것을 중앙으로 가지고 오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칠 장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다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너에게 가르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공정하고 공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위의 높고 낮음과 상관없이, 재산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힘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똑같은 기준으로 똑같은 잣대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이스라엘 안에 무법한 것을 원치 않으시고 이스라엘 안에 질서를 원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재판의 마지막 결론이 이겁니다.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않으리라. 무법하게 행하지 않으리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 흑암이 가득하고 혼돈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심으로 질서를 그 안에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화평의 하나님이다. 질서가 없고 혼돈으로 가득한 우리 삶에도 하나님은 그 질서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정리정돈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공동체와 또 우리의 나라와 민족이 어떻게 질서 있는 삶으로 무법하지 않고 질서로 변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이 오늘 읽었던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갑자기 뜬금이 없습니다. 바로 직전에는 지방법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직후에는 중앙법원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됩니다. 지방법원, 중앙법원 이 두 사이를 연결하는 말씀이 방금 읽었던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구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방법원에서 제대로 법원을 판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우상 섬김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비로소 어, 지방법원에서 공정하게 질서 있게 판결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중앙법원에서 공정하게 판결하고 예배가 있을 때에 중앙법원에서 질서 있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배가 핵심이고 예배가 본질입니다. 중앙법원과 지방법원이라는 이 시스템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 시스템 자체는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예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배가 빠져버리면 중앙도 그렇고 지방법원도 그렇고 재판을 왜곡할 수 있고 어그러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는 결론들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릴 때에 그 안에서 질서가 흘러나가는 겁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지역으로 하나님의 질서가 흘러가고 예배를 드릴 때에 법원으로 중앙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질서가 흘러가는 것. 삶의 모든 것이 예배를 중심으로 흘러 흘러 나아가는 겁니다. 따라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 질서를 부여하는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우리 삶 속에 질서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하늘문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시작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질서가 우리에게 부여되어지고 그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왜 주일 예배가 중요한가 하면 여러 가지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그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질서가 부어지고 그 질서 안에서 우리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예배에서 흘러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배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하늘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가 우리의 오늘 삶 속에 구석구석 흘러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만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가 우리 삶과 또 우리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 가운데 흘러 넘쳐나는 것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늘문으로 시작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질서를 풍성하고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그 질서가 흘러 넘쳐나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일곱 시에 김남수 목사님을 모시고 어, 중보기도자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중보기도가 너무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하나님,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리에서에 우리 삶과 우리 가정과 나라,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영적인 질서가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가운데에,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질서가 여러분의 삶 모든 구석구석에 흘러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우리 한 번 더요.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우리 선포하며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다시 한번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우리가 걸어가는 곳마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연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목소리로 선포합니다. 주 다스리시네. 아멘. 우리 한 번 더요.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의 이름으로 화평케 하는 자의 그 걸음마다 주께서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